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아무튼 내놔. 내놔. 저거는 아무래도 내 땅이지 싶어. 내놔. 자, 이렇게 지방에서 모인 군대를 모아주시고, 유명하고. 자, 들어갑시다. 서울 같은 경우는 도하 페널티가, 역시 머리도 또 적용되네요. 자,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사기가 다 차기 전까지. 공격, 공격, 공격. 활쏘기, 활쏘기. 뭐야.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전쟁을 지휘하다 보니까, 뭔가를 배운 거죠. 전투에 대해서. 기병대, 보병대, 산악. 아시다시피 요 동네가 다 산악 동네입니다, 보면. 그걸 어떻게 할 수 있더라? 여기 오버하면 나오죠. 여기 산악, 여기 구릉지, 구릉지, 구릉지가 많은데? 생각보다 산악 많이 없네요. 평지, 평지, 구릉지가 많군요. 그러면 보병지휘자. 예. 보병지휘자 마스넥탄. 산악이 잘 안 나오는데 일단 공격, 공격. 예, 승리. 쫓아갑시다. 어디로 가나? 가오리. 제가 참 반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왕권이 올라갔네요. 한 정도의 자치권을 즐깁니다만 징집군의 상당 부분을 제공해야 합니다. 젠장. 네, 좋습니다. 일단 공격. 공격, 공격, 공격. 고고고. 네, 또 전멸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어서에서 공성전. 공성전. 시간을 조금 빨리 하죠. 지금 공성이니까. 봅시다. 선대와 공격적 제국의 흥망성쇠 알렉산더 대왕과 공부했습니다. 이렇게 볼까요? 이거는 시간 제한적으로 무력이 올라가는 거네요. 지금 무력 13인데 클릭해주면 53년도까지, 1453년도까지, 뭐 400살까지 살 리는 없죠. 그럼 죽을 때까지, 네, 무력 1. 좋습니다.
돌림병이 발생하여 포획 인도수가 사망했다. 아, 우리가 죽었다 이 말이네요. 어이구, 역병 생겼네. 발진티푸스. 발진티푸스. 전염병이 정하고 있습니다. 돌림병. 골 때리네. 또 없어졌네. 네, 어쨌든 전쟁, 전쟁, 전쟁. 이게 누구야? 이가일? 이가일 백자? 이마 어디 갔지? 잠깐만, 또 뭐야? 아, 또 장인한테 전쟁. 장인어른 저는 모르는 일입니다. 네, 일단 싸웁시다. 아, 이가일. 아, 소리야, 이가일이었군요. 아, 전쟁에서 이겼네? 아까. 이가일 지금 차지했죠. 야, 더 나중에 때려볼 수 있겠는데. 아, 병력이 많이 없습니다. 명분만 있다면. 그러면 이 친구를 별로. 예, 공성전 승리. 지금 땅이, 우리가 클레임이 지금 어솔에 대한 클레임만 있었기 때문에, 어솔 성을 뺐으니까, 지금 우리 문장이 바뀌었죠. 성을 뺐으니까 바로 100%가 됐네요. 종료협상. 나의 요구를 강요한다. 강요한다. 땅을 내놔라. <laughs> 자기를 강탈했고, 이거는 그냥 평민으로 떨어졌죠. 이제 자기도 아무것도 없고 클레임만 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무시합시다. 일단 군대를 바로 배치해 주시고, 그러면 직할령. 직할령이 지금 저의 이제 능력으로는 4개까지 가질 수가, 제대로 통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직할령이 3개. 일단 오시냐, 다시. 법감까지도 제가 먹었으면 좋겠는데요. 뭐에 뭐 없을까요? 없네요. 봅시다. 뭐야. 사근사근한 재치 있는 마스넥탄에게 그대와 그대 가문의 신의 축복이 깃들을 기도합니다. 아따, 이 사군 참. 재상으로 임명되기. 지금 우리 군정에 보면 재상이고 대장군이 있고 막 이런 게 있죠. 이게 왕한테도 있습니다. 지금 왕한테도 그런 게 있는데, 지금 저한테 이 스코틀랜드 왕국의 재상을 맡아달라 뭐 이런 거죠. 외교력 12밖에 안 되는데.
재상가. 근데 재상 이런 거 맡으면 사실 이 전쟁터에 잘 안 끌려가거든요. 이게 좀 문제가 되는 게, 주군이 전쟁한다 온나 이러면 가야 돼요. 어떻게 피할 방법이 별로 없습니다. 우리가 군대를 뽑지 않는 이상 없는데, 군대를 뽑으면 또 유지비가 나가죠. 그렇기 때문에 전쟁터에 끌려가면 또 이렇게 전쟁하다 죽을 수도 있고 불구가 될 수도 있고 막 문제가 많아요, 이게. 그런데 이 궁정 자문에 이제 들어가게 되면 대장군이 아닌 이상은 전쟁에 잘 안 끌려갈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받아들이죠. 네, 일단 충성을 맹세합시다. 나중에 뒤통수를 때리더라도. 이건 또 뭐죠? 전략가 치고냐, 아니면 무력 1의 관리력이냐. 전략가. 이건 무력인데? 전략가 당연히 좋겠죠? 전략가. 전략가가 되었습니다. 무력 15. 좋아. 아주 좋아. 직할령, 아까 직할령 병력이 이제 2000 얼마였는데 3700까지 늘어났죠. 그 이유가 이제 어솔도 먹었는데, 이야, 어솔 동원 병력이 1000까지 되네요. 우리 머리가 1400. 이제 어솔의 병력만 다 차면 대장군을 보내서 이제 징집을 하겠습니다. 다 차면, 네, 병사를, 아니, 4000까지, 무려 4000까지 보유할 수 있다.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또 뭐냐? 농민 반란? 저랑 상관없죠? 여기 반란군 나왔네요. 니들끼리 싸우세요. 여기는 아직 명분이 없음. 이 박살 났을 때 지금 들어가야 되는데, 아, 버컨 이거 뺏어야 되는데. 이게 지금 경고가 뜬 이유가, 버컨이 죽으면 후계자가 지금 우리 주군이에요. 그럼 여기 죽은 땅으로 싹 들어갔거든요. 상속을 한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 이 친구를 어떡한다. 근데 자기 회수를 함부로 하면 좀 되지도 않을 뿐더러, 그죠? 휴전 중이라면 자기 회수 이유가 있어야 합니다. 이게 보통 휴전 기간이 10년이거든요. 봅시다. 우리 머리에 때려보면 버컨 백작과 79년까지 휴전. 8년 남았네요. 네, 일단 8년 안에 입막 안 죽길 바라면서, 네, 지켜보겠습니다.
반란군, 지금 반란군이 지금 저래 설치고 있는데 왕은 지금 딴 데 가서 외국 가서 전쟁한다고. 아유, 정말 안심하죠. 네. 우리하고는 상관없으니까 그냥 두고 보겠습니다. 얘는 또 뭐냐? 얘는 독립했네? 아, 얘한테서 독립을 했네요. 얘가 원래 여기 공신이었는데 독립도 하셨고, 얘는 감옥에 갇혀있고, 우리 감옥에는 아무도 없죠. 봅시다. 여름 축제를 개최한다. 25금전을 써서 축제를 한다. 1453년까지 게임 끝날 때까지 매월 명성 조금씩 조금씩 한번 해보자. 그래, 우리 백성들을 위해서 좋아, 축제를 합시다. 여름 축제 동안 공연을 펼쳐 어린 광대는 오스카성 베리 달린 모자를 쓰고 돌아다녔다. 아니, 싸구려 물건으로 나를 때렸다. 감옥에 쳐넣어. 다른 선택이 없네요. 이놈이 감히 감옥에 쳐넣어. 축제 괜히 열었나? 반란도만 올라왔네요. 어디였지? 아, 여기네. 머리에서. 1% 정도로 무시합시다. 지금 봅시다. 우리 주군이 가올이 하나밖에 없어요. 땅이. 왕인데도 불구하고. 이건 또 뭐냐? 아, 매우 즐거웠다. 16일. 축제 끝나나 보네요. 지금 저는 공작인데 땅을 3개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뭐 왕인데도 불구하고 땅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나마 지금 반란군한테 처맞고 있어요, 지금. 자, 처맞나 좀 그런가? 두드려 맞고 있습니다. 네. 왕의 자격이 없죠, 이놈은. 누가 봐도 이 정통성을 가지고 있는 제가, 네, 제가 왕이 되어야 할 텐데, 아, 자격이 없습니다. 네, 물러나야 돼요. 이런 무난 왕은 물러나야 된다. 하지만 어쨌든 왕은 왕이기 때문에, 네, 병력도 많고, 반군한테 좀 두들려 맞았을 때 반란을 일으키면, 아, 이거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말이죠.
가만있어 봐. 오, 나 전쟁터 나왔네? 잠깐만, 잠깐만. 아이씨, 재상을 왜 전쟁터에 보내요, 이 문어왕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것을 또 내 땅에서 공성전하네. 아, 어떡한다. 지금 뽑을 수 있는 병력이 2800밖에 없습니다. 제가 볼 때는 필패입니다, 필패. 싸워줄 이유도 없고. 일단 놔둬 보겠습니다. 좀 더 추세를 지켜. 저거 뭐야? 박이 선방이 나타났고, 아이, 옹헤르말란드 이 약탈놈의 새끼들. 약탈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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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탈군 잡아야겠죠. 보자, 동원령 1100까지 동원이 되고, 싸웁시다. 네, 싸워야죠. 우리의 재산을 지켜야 됩니다. 우리의 재산과 백성들을 지켜야 되니까 요거는 싸우겠습니다. 어디 가노? 머리만. 아, 이 새끼 배로 도망가네. 부대에선. 이놈들이, 아, 왜 내 땅에서 공성전을 해, 이놈들이 진짜. 뭐합니까, 주군. 싸워보세요, 좀. 아유, 정말. 아이, 병사 너무 됐네. 이젠스. 담력. 동력. 엄마, 착복했는가 보네요. 아, 탐욕. 미치셨나, 이분이. 의심해, 의심해. 그죠? 의심하더니 또 신뢰하네. 아, 미안합니다. 네, 미안해요. 괜히 의심했네. 난 또 탐욕적이길래 또. 아, 내 군대만 뺏겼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바이킹 때문에 정말. 그렇지, 그렇지. 아, 와, 세네터 먼저 옹립하기. 그렇죠. 나를 옹립해야죠. 지지합시다. 네. 지지합시다. 좋아. 아, 근데 우리 병력이, 아, 병력 뺏겠. 아, 이 바이킹 때문에 괜히 병력 뽑았다가 뺏겠네요. 왕이 까라면 까지 어쩌겠습니까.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근데 지금 노르웨이 우리 장인이 병력이 많았는데 배 타고 안 넘어오네요. 어? 이벤트 병력 이자 묻네? 아, 가만있어. 뭐야? 잠깐만, 잠깐만. 지금 장인이 먼저 가요. 스코틀랜드 동천을 세우는 밸런스. 불러들. 네, 그렇습니다. 괜히 파벌에 끼어들었다가 공식적인 반란군이 됐네요. 씨, 병력 뽑히도 안 하는데 이거 어떡하지? 일단 두고 봅시다. 어쩔 수 없네요. 그래, 요것들은 딴 데로 갖고. 얘하고 싸울 이유가 없죠, 지금. 아, 우리 병사 내놔라, 이놈들아. 보통 도시가. 아, 이걸 그냥 팝을 내가 만들 걸 그랬나? 근데 얘는 어디 세력이지, 지금? 임마네, 이가에. 임마가 5,000병력? 오, 뭐 저라면 반란에 성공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지켜보죠. 반란 세력 병사 많네요. 이겨라, 이겨라. 그러면 우리가 또 도와줍시다. 로즈에서 병력을 뽑고, 일단 요 정도만 가지고, 네, 갑시다. 근데 왜 색깔이 회색이지? 5군 아닌가? 1700 마커. 병력이 정말 안 좋네요. 로즈 뽑았고, 역큰 머리에서 100명 정도. 1800. 일단 1800으로 대기해 봅시다. 얘가 지금 반란에 성공하면 또 뭐야?
거절하지 당연히. 뭐 반란군 주제 이 새끼야. 지가 왕인 것처럼. <clears throat> 어쨌든 얘가 반란을 성공하면 왕은 저거든요. 얘는 뭐 일개 신하일 뿐이죠. 이제 명분이 얘 입장에서는 뭐 내를 왕으로 추대하기 위해서 뭐 한 거지만, 뭐 게임의 특성상 지가 조조가 될 수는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그냥 잔치만 보고 굿이나 보고 떡만 먹으면 되는 거죠. 대신에 살짝 도와줄 필요는 있습니다. 얘네들 이기면 안 되기 때문에 얘네들도 박살내주고. 아, 이렇게 빨리 기회가 찾아올 줄 몰랐네요. 네, 스코틀랜드 왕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해줄까? 뭐지? 마누라 뭐하세요? 우리가 지금 알 낳아야 되는데 마누라 알 없네. 제모가 참. 아, 큰일 났네. 지금 여기를 때려야 되는데, 여기가 도박 페널티가 어솔과 스트레스는, 아, 좋아. 그러면 뭐 들어가 보겠, 아니, 아닌데. 아, 장수가 너무 안 좋네요. 들어가 뭘 가볼래도. 나는 어디 갔지? 스트레스는, 아, 여기서 병력이 끌고 있네. 아, 이러면 좀 곤란한데. 얘네들 병력이 좀 깎일 때까지, 아닌데, 얘는 공성 안 하고 있네. 아닌데, 공성하고 있는데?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 여기가 뭐 반란군한테 먹혀도 되는데. 이 친구들이 먼저죠. 들어간다. 들어간다. 칼라이스네. 이리로 또 들어가네. 저도 지원군을 보내겠습니다. 죽지마, 죽지마. 아, 죽었네. 아, 그렇지. 이가일에서 왕의 군대를 박살냅시다.
자, 좋아, 원군도 온다. 원군도 오고 붙었고, 아, 6000 대 1200. 끝났죠, 스코틀랜드. 네, 끝났습니다. 스코틀랜드 박살 났어요. 네네. 말씀핵탄이 공격 중에 있습니다. 이 정도는 돌격! 이렇게 크게 차이가 나면, 네, 돌격해도 되는 거죠. 박살 내고 스트레스는 또 도와주고. 네, 좋습니다. 공성, 공성, 공성. 요거는 농민 반란이니까 무시하고요. 네, 요놈들이 또 문제인데. 어이쿠, 바로 잡아먹혔네. 네, 반란이 성공해야 할 텐데. 지금 제가 이놈이 제 죽은 것처럼 나와 있지만, 아니죠. 그냥 명분뿐인, 그냥 이름뿐인 그거죠. 자기죠. 네, 적혀있네요. 이름뿐인 자기. <clears throat> 어차피 얘가 이기면 제가 왕입니다. 그래서 눈치를 좀 보겠습니다. 나의 왜 족같다를 교육을 아이 교육, 교육시켜주고, 교육은 중요한 거죠. 약한 클레임. 아, 스코틀랜드 클레임에 대한, 우리 왕에게 전쟁 선포가 가능하네요. 하지만 아직 그럴 필요는 없죠. 아, 그 바이킹 아니어서 이제 공성이죠. 뭐야? 질병. 제발 나를 죽여줘. 아니야, 아니야. 아들도 없는데, 안 돼. 안 돼. 죽으면 안 돼. 아, 스코틀랜드 참 얼마 되지도 않은 땅이 반으로 쪼개져서 참, 남북전쟁이네요, 남북전쟁. 일단 싸워보고. 동원 160명.
어! 어! 내 몸 어디 심한 폐렴? 안 돼! 안 돼! 관심사를 사냥으로 돌려서 건강을 조금 1이라도 올려보겠습니다. 폐렴이라니. 생식력 마이너스 50에 건강 마이너스 4. 이야, 이 정도면 거의 죽는 각인데. 아니, 왕이 되기 직전인데 지금 <laughs> 왜 이러세요? 역설신이시여, 왜 이러세요? 아이, 골 때리네 정말. 아, 안돼, 폐렴이라니. 중세 환경은 늘 생명을 위협합니다. 아, 마누라 뭐하노? 아도 못 낳고 진짜. 미치겠구만. 지금 왕이 되기 딱 직전인데 말이죠. 이게 웬 말이냐? 이게 웬 말이란 말인가. 너무나 안타깝네요. 일단 공성 좀 시간을 좀 빨리 해보겠습니다. 제가 죽어도 게임 오버는 안 될 것 같아요. 제 동생이 우리 가문이니까. 아, 위험하네. 안 돼. 제발. 공성전 이겼고 왕의 군대를 조금 때려줍시다. 솔로 도망갔네. 봅시다. 세금 능력이 되지 않습니다. 일단 달래봅시다. 야, 세금을 내야지. 왜 세금을 낮춰? 안 돼. 안 돼. 달래자. 안 돼. 세금 내야 돼요. 우리 땅에서 장사를 하려면 세금을 내야죠. <clears throat> 일단 군대 해산시키니까 그거 다 돌려줬대요. 그래, 돌아와야지. 그 바이킹 때린다고 뺏긴 병력들. 그리고 왕이 죽었고. 일단 통신병력까지도, 예, 동원하고 군대를 모으겠습니다. 이 반란은 성공해야 돼요. 네. 그래야 빼앗긴 스코틀랜드 왕위를, 네, 되찾아올 테니까.
응? 뭐지? 아, 농민반란 끝났나? 끝났네? 자, 들어갑시다. 왕의 군대를 박살내줍시다. 건방진 놈들. 자, 왕위를 내놔라. 덤. 자, 따라가서 전멸시켜주고, 뺏었죠. 그리고 잔당들 처리합시다. 일단 로디언 스트레스 오니까 기다리자. 로디언으로 오면 때려주고, 승리. 자, 올라와서 또 때려주고, 네, 왕의 군대를 박살내고, 네, 포위 공격까지. 좋습니다. 갑시다. 공격, 공격. 근데 저희